자, 안녕하십니까. 리딩스탁 대표 전문가 이차전지공학 박사 특황 배터리입니다. 자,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십칠일 회원님 수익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희 방에는 크게 하시는 분도 있고 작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작게 하시더라도 후회 말고 들어오시면 일당 벌 수 있습니다. 자, 하민아빠님, 하민아빠님이 자, 이백만 원 해서 자, 십만 원 버셨죠? 오 퍼센트. 자, 그리고 손오공 날라갔죠? 이엠넷 십삼 퍼센트 날라갔습니다. 자, 윈저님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 퍼센트 먹고 나왔죠? 자, 피지님 십일 퍼센트 수익. 에이지엘엔터카 삼백만 원 먹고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계속 박스 매매 고점과 저점 이용해서 수익 내도 되고 귀찮으신 분들은 쭉쭉 들고 가세요. 자, 산호세님 보겠습니다. 아, 백만 원 벌었네요. 자, 십일월 뭐 이렇게 벌었고, 에이지엘엔터카도 벌고, 예, 돈 잘 벌고 있습니다. 자, 피엔씨. 자, 또 볼게요. 십일월 십삼일 월요일, 아, 이십구만 삼천 원. 어, 전업주부십니다. 전업주부가, 예, 아르바이트 하면 얼마 벌죠? 아르바이트 해봐야, 예, 시간당 뭐 오천, 육천 받습니까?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제가 매수 주문, 매도 주문, 그리고 매수되면 매도 주문 일, 이, 삼 차 가격 다 찍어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만 원씩 버세요. 그럼 한 달 사백입니다. 주부님이 이 정도 보시면 됐죠. 남편보다 낫네요. 맞죠? 제가 에스디아이 다닐 때 회사에서 한 연봉 한 팔천 정도 됐나? 팔, 구천 정도 됐는데 그래봐야 얼마 안 됩니다. 저는 여기 주식에 비해서. 자, 십일월 십사일. 자, 십일월 십사일. 자, 에스티파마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벌죠. 자, 우리 냄새님 볼까요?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자, 경희 어머니 육천 원. 아이고, 좀 적네요. 육만 육천 원. 아, 뭐 이 정도 전업주부 이 정도 벌면 되죠. 자, 두정님 직장인입니다. 삼십만 원 벌었다. 이렇게 나오죠. 요즘장이 이삼십만 원 수익이 너무 쉽네요. 요즘장이 아니라 저랑 같이 해서 그래요. 자, 처음부터님 이십일만 구천 원. 네, 자, 이거 다 회원들이 찍어주는 가격입니다. 자, 남의 방에서 하지 말고 당신네 방에서 열심히 하세요.
자, 보세요. 신성델타테크 사 퍼센트 십만 원 먹고 나왔죠. 자, 오늘 현재 수익 오십만 원 넘네요. 자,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화요일. 자, 제가 보령메디앙스 관심 종목 말씀드렸고 목요일날 상한가 갔죠. 자, 십일월 십오일 보겠습니다. 아침에 정리한 것만 일부, 일부만 정리했는데 삼십사만 원 직장인이십니다. 오, 십일월 이 주차, 이 주차 만에 천이백만 원 벌었어요. 자, 돈은요, 벌 때 확 벌어야 되고 못 벌 때는 그냥 쉬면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지 물 안 들어왔는데 노져봐야 백날 헛방입니다. 그래서 회원님들 뭐 회비 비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들어오면 이렇게 다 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냄새님 오늘도 이십이만 원, 뭐 한 이천만 원 버나봐요. 자, 보세요. 자, 오늘 며칠입니까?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이죠. 자, 사십일만 삼천 원 이렇게 벌었습니다. 전업주부가 이 정도 벌면은 남편보다 훨씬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랑받죠. 아, 만약 경희 어머님이, 어, 제 여동생이었다면 제 동서를 엄청 축하했을 겁니다. 자, 쩡님, 쩡님 백만 원. 자, 우리 또 십팔만 오천 이렇게 버셨죠? 온풍물산 처음부터님 십 퍼센트. 아니, 백만 원에서 십 퍼센트, 십이만 원 이렇게 버시면 되죠. 한세님 짱, 짱 맞죠? 자, 도정님 십일월 십사일까지 사백만 원 버셨다고 자랑 중이십니다. 자, 볼게요. 또 이십일만 육천 원. 오늘 십일월 십육일 오늘 자, 이렇게 버셨다고 합니다. 자, 피나님 사십사만 원. 아, 능력자 많죠. 십만 원만 해도 만족할 텐데 저희 방은 뭐 꼼짝 십만 원인데 이번 주도 이십만 원이에요. 이게 장이 더 좋으면 확 법니다. 장 좋을 때 확확 벌고 장 안 좋을 때는 짧게 짧게 치고 가는 그런 전략 구사해야 됩니다. 우리 냄새님 오십만 원. 자, 보세요. 아직 삼 분봉 안 깨져서 홀딩하고 있다고 하죠. 맞죠? 제대로 배운 겁니다, 저한테. 자, 시월 이십삼일부터 육백육십만 원 보세요. 경영원님, 저는 처음에 삼백이었는데 수익 말다 손절해서 이제 천만 원. 이게 뭐냐면 현금이 삼백에서 지금 수익 난 걸로 예전에 다른 전문가한테 물린 종목들 그거 손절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종목 들어 회원 가입하시면 제가 종목 상담 드리고 일부분은 자르고 그렇게 해서 제 종목으로 교체해라라고 제가 항상 그렇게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물린 종목 개잡주 안 갈 땐 안 갑니다. 그런 거 버리시고 빨리 제 종목 수익 내시고 이렇게 투자금 늘리셔야 됩니다. 자, 두정님, 자, 두정님, 뭐 그냥 돈 긁네요. 맞죠? 사 주, 자, 벌써 시장 좀 사 주 일천 찍었어요. 맞죠? 자, 제가, 저는 교육도 해드리고 리딩도 합니다. 제 교육관만 해도 하루 세 시간 교육받으면 여러분 전문가 되고, 제 교육을 받기 위해서, 어, 다른 분들은 이백만 원씩 주고 들어오신 분이 있습니다. 대신에 저는 차라리 그냥 회원 가입해서 그냥 교육받고 돈 버시라고 그렇게 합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자, 윈저님 원풍물산 십이 퍼센트, 이 정도는 먹어야 수익 아닙니까? 자, 보세요. 은정님 육십칠만 사천 원. 자, 십일월 오일, 자, 이것도 뭐라고 했는지 볼게요. 자, 신흥 에스이씨. 자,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예, 저는 손절도 빨빨빨 합니다. 그리고 다시 잡습니다. 자, 시젠도 수익 좋습니다. 맞죠? 자, 저 이렇게 하면 자, 종목 상담 다 해드립니다. 자, 경보도 제가 경보도 여기 만 삼천이백 원에 해서 만 사천 원 뚫을 수 있다 그러면 매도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만 사천이백 원 정도 짧게 정리하시죠. 맞죠? 항상 수익은 올라갈 때마다 매도하고 그렇게 갑니다. 저는 에스디아이 이십 년 공부했고 티비랑 이차전지 개발했어요. 자, 항상 무방 종목도 잘 갑니다. 자, 십일월 오일. 자, 제가 힌트 드렸습니다. 뭐가 보이냐? 나무가 보인다 그랬습니다. 나무가, 종목 나무가 잘 보세요. 나무가도 잘 갑니다. 자, 호자네요. 효자네요. 맞죠? 이게 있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나무가 수익 내죠. 오 점 팔 퍼센트 채 바닥에 산 겁니다. 나무가 우리들 제약. 자, 원풍물산 십일월 십오일 자이글, 자, 해성옵티스 이렇게 날아가죠. 자, 그리고 아, 제가 그날 십일월 십오일날 지진 발생했죠.
자, 주가 밀립니다. 지수, 지수가, 지수 때문에 순간 밀렸어요. 경주보다 낫긴 했는데, 자, 이런 거예요. 이렇게 밀릴 때 우리는 사는 겁니다. 자, 차바이오텍, 에스티파마 싸게 잡았죠. 순간지수 확 빠질 때 자꾸 반등하죠. 그럼 요때 사서 올라갈 때 매도 치고 나오는 겁니다. 항상 그런 식으로 합니다. 왜? 저는 현금이 백 퍼센트면 항상 사십 퍼센트는 투자하지 마라 강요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절호의 찬스 때 바닥에 잡고 올라갈 때 매도 치는 거죠. 그래서 항상 현금 비율 버팁니다. 자, 삼영엠텍도 말씀드렸고 대장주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오십, 오십만 원 버셨죠? 경희 어머니. 전업주부 이 정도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한 달이면 천만 원 됩니다. 자, 볼게요. 남들이 하든 저희는 십일월 십오일 그때 그 지진 나기 전에 다 매도했습니다. 배터리가 다 그런 거 감안하고 매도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육십만 원 벌죠. 오늘 이걸로 마무리. 자, 십일월 십오일, 십일월 십육일 또 볼게요. 자, 팔 호도 추천해서 많이 먹었을 겁니다. 육십삼만 원 카바님, 이십사만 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주담님 십일만 원. 자, 백만 원 가지고 해서 십일만 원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 자, 십일월 십오일 또 있, 있네요. 원풍물산, 한국주철관. 자, 수익 많이. 자, 십일월 육일 보겠습니다. 자, 맨날 맨날 수익이죠. 백만 원 가지고 이렇게 이게 그날 저점에 잡아서 매도한 겁니다. 에스티파마. 자, 에스티파마 이렇게 예, 저점 내려오자마자 잡잖아요. 맞죠? 이렇게 지진 나서 잡고 매도하는 겁니다. 자, 제가 무방에 유료방 얘기했어요. 에스티파마 매수하고 넘어간다. 넘어가는 거죠. 자, 자, 유니슨 팔 호 잘 파세요라고 말씀드렸어요. 에이제이는 자, 이십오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이제 이십오 퍼센트 됐으면요. 아까 봉봉님 이십 퍼센트 더 가죠. 지금 더 갑니다. 자, 에이제이 렌터카 제가 추천하고 나서 추천하고 나서 삼십삼 퍼센트 갔습니다. 자, 카바님 볼게요. 사백만 원. 근데 어, 어, 금요일날 더 갔죠? 아직 멀었습니다. 화웨이 프로젝트, 다음 프로젝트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무료방에 얘기했습니다. 자, 에이제이 렌터카처럼 수익 내보고 싶다. 일 번 찍어보세요. 일 번 찍죠? 자, 제가 이거는 이날 십일월 십육일 날 십일월 십육일 날 에이제이 네트웍스 딱 말씀드렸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날. 자, 십일월 십육일 날 한번 볼게요. 자, 얼마 갔는지 봅시다. 에이제이 네트웍스. 자, 한번 볼게요. 십일월 십육일 날. 자, 보세요.
자, 십일월 십육일이 이날이죠. 자, 얼마 얘기했다고요? 자, 십일월 십육일 칠천칠백구십 원에서 칠천칠백십 원. 자, 그러면 대충 칠천팔백 원 찍어 보겠습니다. 찍어보고, 자, 수익률이 얼마인가 볼게요. 제가 이거는 일 차 매도는 구천 원이라 했는데 십이 퍼센트 찍고 왔죠. 더 갈 겁니다. 잘 보고 계세요. 자, 제가 십이월 중순까지 보유하라고 했습니다. 이걸로 해서 동남아도 가시고 괌도 가세요. 자, 제가 에이제이 네트웍스 충분히 간다. 자, 구천 원 뚫으면 우주선 타고 지구 벗어나서 우주로 인공위성 잡으러 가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제가 에이제이 네트웍스 진단 드렸죠. 지금 큰 매물대 뚫었고 여기서 며칠 횡보할 수 있으나 추세는 팔천사백, 팔천칠백, 구천사백 원. 제가 목요일날 이렇게 말씀드렸죠. 실제 한번 볼게요. 자, 봅시다. 행, 며칠 횡보할 수 있다. 자, 뚫고 나서 금, 월, 화, 수, 목 올라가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떨어질 때 없으신 분들 여기 팔천 원에서 칠천구백 원 사이에 매수해라고 딱 날아가지 않습니까? 칠 퍼센트. 자, 이런 겁니다. 이렇게, 어, N자형으로 가는 종목들 살 수 있는 이런 자리에서 누가 살려고 하겠어요? 배터리밖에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에이제이 네트웍스는 더 갈 겁니다. 자, 에이제이 형제들 십 퍼센트, 육 퍼센트 수익 잘 갑니다. 우방에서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사랑의 배터리님, 아우, 이십삼 퍼센트. 요때가 이십삼 퍼센트, 지금 한 사십 퍼센트 되겠어요. 맞죠? 에이제이 네트워크 같이들 탑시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또 비장의 무기 있습니다. 스펙주들이 보통 상장하면 이런 식으로 가는데, 자, 이렇게 바닥에서 횡보한 놈이 있습니다. 빨리 들어오세요. 자, 현이님, 에이제이 네트워크 너무나 아쉽네요. 근데 제가 브이아이 걸렸죠? 맞죠? 추천하자마자 바로 브이아이 걸렸어요. 그리고 금요일날 또 날라갔습니다. 계속 그런데 제가 무료방 회원들한테는 눌림목 가격 안 드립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볼게요. 자, 이분은 아, 오백만 원 먹고 나왔네요. 자, 에이제이 렌터카 쭉쭉 가죠. 자, 감사합니다. 배터리님. 회원님들 돈 벌면 저는 좋아합니다. 오, 칠천만 원 버셨다고. 예. 자, 이분은 볼게요. 한샘님. 예, 에이제이 네트웍스 더 갑니다. 씨젠 수익. 예, 현대약품도 요날 사서 이틀 뒤에 날라갔습니다. 볼게요. 요게 며칠이죠? 십일월 십육일이죠? 자, 십일월 십육일 현대약품 볼게요. 자, 십일월 다시 보겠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자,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볼게요. 자, 십일월 십육일이 요 날이죠? 맞죠? 사공사오. 현재가 매입가 사공육오에 매수했습니다. 사공육오. 그리고 제가 요날 십이일날 팔라고 했습니다. 한템님도 초보예요. 사공육오. 그냥 다 회원들 가격 있으니까. 자, 사공육오에서 매수를 해서, 자, 볼게요. 거의 뭐 바닥 아닙니까? 맞죠? 자, 이런 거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몇 프로 먹었나 볼게요. 십삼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목요일 아침 오십오만 원, 예, 수익 잘 나죠. 실현손이 카바님 삼십만 원, 오십만 원 합쳐서 육십만 원 벌었습니다. 자, 비도브랭님 오십만 원 벌었다고 합니다. 저도 배터리 방이 적응되면서 수익이 좀 나네요. 맞죠? 자, 에이제이 네트웍스 더 갑니다. 자, 십일월 십육일. 자, 에이제이 네트웍스 일 차고 놓쳐서 매수 보고 너무 올랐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점에, 저점에 얘기를 했습니다. 무료방에는 따로 얘기 안 드립니다. 자, 십일월 십칠일. 자, 현이님 파루. 제가 파루 매수하라고 했습니다. 맞죠? 십육만 원 더 갈 겁니다. 자, 이런 거 해보고 싶어서요. 감사합니다. 무방이에요, 무방. 맞죠? 파루님. 와, 감사합니다. 배터리님. 자, 어제 추천해주니까 지금 금요일인데 목요일날 십일월 십, 십일월 십육일날 못 잡은 게 한입니다. 이틀 전에 잡은 파루 오늘 왜 이런지 알 수가 없네요. 원래 금요일 변동 심해요. 와, 감사합니다. 배터리님. 브이아이 걸렸어요. 지금 매도한 게 답이겠죠? 현이님 대박. 맞죠? 자, 빠, 요거 하고 나서 더 갑니다. 자, 편이님 배터리 추천자 안 물리고 바닥주의 급등 잡으시면 됩니다. 오전 한 시간 내 수익금 이십오만 원. 주식 하루 종일 할 필요 없어요. 오늘 수익이 많이 나다 보니까 좀 길어지네요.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자, 십일월 십칠일. 아, 천만 원 버셨다고 했죠. 십일월 십칠일. 자, 십일월 십칠일 칠천오백 올릴 때 브이아이. 자, 피지님 삼백만 원 버셨다고 제 무방에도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금요일 오늘 점심까지 누적 육십, 이 정도 봅니다. 한식 굳이 오늘까지 오십만 원 채우면 좋겠다. 맞죠? 일평균 오십만 원 수익 한 달 천만 원. 자, 십일월 십칠일.
자, 유료 음식료 추천하고 나 날라갔죠. 자, 물건님 이십일만 원. 다 직장인들입니다. 자, 쩡이님 삼천오백만 원, 십일월 십칠일까지 삼천오백 벌었어요. 맞죠? 자, 사랑의 배터리님 마이크로 프렌드 먹고 나왔습니다. 유니슨은 안 파는 것 같아요. 팔월 왜 이렇게 일 점 사 퍼센트? 아유, 보세요. 매수는 잘하면 항상 매도 문제네요. 팔월 일 퍼센트 수익 보고 십오 퍼센트 더 가고, 맞죠? 마이크로도 유료방에서 혼자만 매도 친 것 같네요. 더 갔죠? 자, 비도불행님 삼십만 원 버셨어요. 자, 처음부터님 오십만 원 벌었답니다. 카바니 오십사만 원. 자, 삼만 칠천 원, 십만 원. 우리 냄새님 이백만 원. 자, 십일월 십칠일. 자, 두정님. 아, 오십만 원 못 채웠다고 아쉬워합니다. 다른 방은 오십만 원 못 번 데도 많아요. 자, 십일월 십칠일 마이크로 프렌드 칠십칠만 원 벌었죠. 자, 마이크로 프렌드도 한번 볼까요? 제가 언제 추천했나? 마이크로 프렌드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마이크로 프렌드 볼게요. 제가 아마 요날 어딘가에 추천했을 겁니다. 이날, 요날. 그래서 이렇게 먹고 나온 거죠. 그래 일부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신 거예요. 자, 이렇게 연장가입, 연장가입 하는 데가 잘 없습니다. 가입 많이 합니다. 자, 십일월 십칠일 수익은 마감을 하는데, 자, 에스앤피 월드 시간에 잘 가죠. 자, 이게 다음날 얼마 갔는지 한번 보, 보십시오. 자, 볼게요. 십일월 십칠일 날 에스앤피 월드 제가 이거 오천팔백 원에 추천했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자, 십일월 십칠일 날 십사 퍼센트 갔습니다. 맞죠? 딱 매수해서 가죠. 그리고 더 이렇게 갑니다. 제가 금요일 날 또 매수하라 했고, 요날 음봉에 잡고 이십 퍼센트 거의 먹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샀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은 더 먹고 더 먹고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상입니다.